안녕하세요, 유매드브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시야 플레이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이 정글러들은 시야 플레이가 좀 잘 돼야 돼요. 자, 그래서 일단 기본 마인드는 뭐냐? 나는 스파이더맨이다. 나는 도둑이다. 도둑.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 라고 할 수 있는데 항상 좀 은밀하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알아야 되는 것들을 차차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이번에 페이커 선수 굉장히 화제가 됐던 그 warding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핑크 와드를 이렇게 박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발동 조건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이거를 지우게 되면, 적이 지우게 되면 사 초 동안 잔여 시야가 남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적이 이렇게 핑크 와드를 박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지우면 잔여 시야가 남아서 사 초 동안 잔여 시야가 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핑크 와드를 지우고 만약에 미드 갱을 가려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가는 동선을 취한다면 어, 적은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왜? 잔여 시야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페이커 선수가 여기서 망원 렌즈 이렇게 박힌 거를 보고 사 초 동안 이렇게 있다가 이쪽으로 돌아서 제이스를 여기 골드카드를 박아가지고 굉장히 화제의 플레이가 나왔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와드가 지워지면 사 초 동안 잔여 시야가 남는다고 기억을 하시고 그거를 좀 응용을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잔여 시야가 남으니까 내가 미드 갱을 가려고 하면 좀 페이크를 줘야겠다. top 쪽으로 걸어가는 척 하면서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시간이 나와 있죠. 그래서 내가 삼 분 오십육 초에 지었으면 이렇게 움직이다가 사 분에 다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미드 갱을 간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망원 렌즈든 와드든 다 똑같아요. 근데 이게 가끔씩 그냥 없어질 때가 있어요. 잔여 시야가 안 남고. 그런데 이게 남을 때도 있으니까 왜 우리가 자동차를 탈 때 교통사고가 안 날 것 같은데 하고 안전벨트를 안 매진 않잖아요. 그것처럼 잔여 시야가 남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항상 안전하게 와드를 지우고 나서는 사 초 동안 페이크 무빙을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릴게요. 근데 일단은 이거는 다음에 한번 또 제대로 한번 다뤄보고 오늘 알려드릴 거는 이 정글의 기본 시야 플레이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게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자, 일단 정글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적이 이렇게 있잖아요. 자, 적과 내가 일자로 이렇게 쭉 그었을 때 중간에 방해물이 있으면 내가 안 보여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부시에 이렇게 가로막혀 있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가로막혀 있잖아요. 이러면 여기 와드가 박혀 있지 않은 이상 적은 나를 볼 수가 없어요. 내가 적이 안 보이면 적도 내가 안 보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와드가 없다는 가정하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 적이 제가 안 보이죠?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살짝 내려와 보면 바로 보여요. 그 말은 즉 적도 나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와드를 박아놨는데 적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보였어. 그때는 빠르게 판단을 해서 얘랑 일자로 쭉 이렇게 맞춰야 돼요. 맞춰서 이렇게 일자로 가는 거예요. 그래야 적이 인지를 못하고 이렇게 들어왔을 때 역관광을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역관광을 할 수가 있는데 벽도 똑같아요. 벽도. 자, 벽이 이렇게 있으면 적과 나를 일자로 그었을 때 안 보인다. 좀 내려가 볼게요. 안 보이죠. 바로 구조물에 막혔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상식이 있어야지 응용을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동요하지
예를 들어서 자, 이거는 캐니언 선수가 사용을 했던 방법인데, 자, 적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적과 내가 일자로 이렇게 쭉 그었을 때 지금 구조물에 이렇게 막혀 있죠. 이러면은 안 보이죠. 스파이더맨처럼 벽에 딱 달라붙어서 가라 했죠. 이렇게 하면 적이 안 보여요.
백전백승.
제가 이렇게 벽에 달라붙어서 깜짝 갱킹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야스오의 시야 입장에서는 올라프가 보이지 않아요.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미니언에서 올라프로 일자로 쭉 그었을 때 벽으로 가로막혀 있다. 그러면은 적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그래서 캐니언 선수 같은 경우도 여기서 딱 대기를 치다가 미니언이 이 벽을 넘는 순간 일자로 자기한테 그었을 때 시야가 보이지 않는 거를 알자마자 이렇게 벽 쪽으로 딱 달라붙어서 최대한 안 보이게끔 야스오가 어, 올라프 없네 아싸 하는 동안 이렇게 벽에 달라붙어 가지고 갱을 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자, 일자로 쭉 그었을 때 이거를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다. 항상 응용이 가능하게 되니까요.
내 수련에 비하면 이
그러면 이걸 응용을 좀 여러 개를 해볼까요? 여기서 만약에 적이 나를 따라온다고 생각해봐요.
용을 불꽃으로 답하오.
그때는 이렇게 딱 가시면 여기서 페이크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적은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오겠죠? 어, 이렇게 왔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역관광, 어, 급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시야 플레이가 기본적으로 돼 있으면 저걸 역관광 시킬 수 있다. 자, 니달리가 나타났어요. 와, 자 보세요. 지금 핑와로 니달리가 보여요. 근데 여기서 일자를 쭉 그어볼게요. 그레이브즈로 일자로 쭉 그어볼게요. 그러면 지금 벽에 막혀있죠. 일자로 뚫려있지가 않죠. 그러면 그레이브즈는 안 보입니다. 잘 보세요. 자, 안 보여요. 그리고 니달리가 딱 오면은 딱 보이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도망가다가도 여기서 적이 따라온다.
끝없는 련을 마주하겠소.
음, 적이 이렇게 따라오면 적이 안 보이죠? 여기서 대기를 하고 있다가 적이 나타났을 때 어, 뭐 이런 식으로 응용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본적인 상식만 알아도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게 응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top, mid, bottom 이거를 아셔야 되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연습 모드에서 반드시 한 번씩 실험을 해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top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top은 땅굴을 파는 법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여기 그림을 잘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미니언이든 적 챔피언이든 여기 그림에서 회색 밟는 거를 넘는 순간 여러분들은 땅굴을 파시면 안 돼요. 잘 봐요. 이 회색깔을 좀 넘겨볼게요. 여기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그리고 땅굴을 한번 파볼게요. 자, 보이죠? 이거 살짝 보인 거거든요. 그러면 적도 제가 보인 거예요. 왜? 이 회색깔을 제대로 밟고 있지 않으니까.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자, 이 회색깔을 밟고 있는 적은 땅굴을 팔 때 안 보여요. 그래서 미니언의 위치, 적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를 바닥에 있는 그림으로 아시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이쯤 있으면은 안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땅굴을 팔 수 있냐 없냐는 여기서 아, 이거 회색 선을 밟고 있느냐, 어, 이게 회색 선을 밟고 있네?
해야 할 일을 할 뿐.
오케이, 딱 달라붙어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땅굴. 그러면 안 보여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조금이라도 앞으로 더 나왔다 이러면 땅굴을 파면 안 되고, 여기서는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대기를 해주는 거예요. 대기를 하다가 저기 왔을 때 어, 바로 더블유 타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무기 따윈 필요 없어.
그래서 여기서도 응용이 가능하겠죠. 예를 들어 저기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는 보이겠어요? 안 보이겠어요? 당연히 안 보이겠죠. 여기서 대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부시에서 있으면 여기서 걸어가면 적은 인지를 하고 바로 뺄 거예요. 하지만 벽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여기 시야 체크하고 이렇게 있다가 어 이렇게 가면은 적도 반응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응용법, 땅굴은 어디쯤에서 보이는지, 아, 이 그림 쪽을 넘으면은 보이는구나.
용은 불꽃으로 답하고
그래서 왜 자꾸 벽으로 달라붙으라 그러냐면, 이 벽으로 달라붙으면 안 보이죠. 그럼 조금이라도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바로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딱 달라붙어가지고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럴 시간
어, 그래서 벽에 딱 달라붙어서 스파이더맨처럼 가라는 이유가 어, 바로 여기 있어요. 여기서 살짝만 오른쪽으로 움직여도 바로 보이니까 들키면 그냥 적은 빼버려요. 그러면 난 동선 낭비가 되겠죠. 그래서 항상 벽에 달라붙어서 이렇게 가는 게 중요합니다.
오만에 사로잡혀 길을 잃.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그 다이브 준비하실 때 top 쪽에서 여기서 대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챔프 위치에마다 달라요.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한번 서 있어 볼게요. 저기 이렇게 미니언을 먹고 있으면 어디까지 보이냐면, 자, 여기 보여요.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기 돌이 나눠져 있죠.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눠져 있죠. 이 두 번째 큰 바위 쪽에 서 있으면 웬만하면 안 보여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여기 생성을 해볼게요. 막 조금 더 움직여 볼게요.
조심스럽게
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바위 쪽에 있으면 잘 보이지 않는구나 를 기억을 하시고, 웬만하면 이런 데 대기하는 것보다는 살짝 안전하게 살짝 더 뒤에 이 바위 쪽에 대기를 해주시면 어, 다이브도 안 들키고 가능하게 되고, 여기 만약에 이제 상대가 이렇게 라인을 밀면은 갱도 안전하게 갈 수 있겠죠.
해야
그래서 부시 쪽에서 대기하는 것보다는 뭐 이런, 이런 데서 좀 깜짝 갱킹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미드로 가볼게요. 보통 저기 여기 서 있으면 여기 중간까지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기를 하실 때는 뭐 이런 데서 대기를 하시면 좋겠죠. 이런 데서 살짝 이 꽃 밟지 않고 꽃 뒤에서 이렇게 살짝 대기 치다가 저기 좀 선을 넘는다, 저기 여기 서 있다가 저기 앞으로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딱 갱킹을 가시면 되겠죠.
오직 나만이 용의 분노를 견딜 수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 모드에서 이 정확한 위치를 조금 파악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저기 이렇게 있으면 오케이, 일자로 그었을 때 안 보이는구나. 좀 더 앞에, 좀 더 앞에. 그러다가 저기 선 넘으면 바로 이렇게 어, 호응을 할 수 있게끔 내가 확신이 들어야 돼요. 어차피 저건 내가 안 보이겠지라는 확신이 있어야지 좀 과감하게 플레이할 수 있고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갱킹 성공률을 올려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거를 기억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경계를 넓히시오.
bottom도 땅굴 팔 때 한번 실험을 해봐야 돼요. 보통 어디쯤에 보이는지. 자, 아까 우리 뭐라 그랬어요?
나의 몸
항상 벽에 달라붙어서 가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여요. 그죠? 그러면은 아, 이 돌 끝뿌리, 여기 돌, 돌 위에 있으면은 안 보이는구나. 그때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뒤에 있죠. 그래서 아, 만약에 이 첫 번째 큰 바위를 조금이라도 밟고 있으면 땅굴을 팔 때 보이겠구나.
시험을 칠 것이오.
그러면은 땅굴을 파기엔 적합하지 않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응용 팁을 드릴 텐데, 여기서 만약에 이제 저기 여기 있어요. 음. 그러면 당연히 들어가도 되겠죠.
평생 수행할 것이오.
이렇게 들어가도 되는데 여기서 좀 애매할 때가 있을 거예요. 아, 이거 저기 내가 보이지 않을까, 여기쯤에서. 그죠? 그때는 이렇게 끝부분으로 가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왜? 일자로 그었을 때 부시에 막혀있고 벽에 막혀있고, 그래서 이렇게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스파이더맨처럼. 그 일자만 기억하시면 정말 정말 다양하게 응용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걸 꼭 기억을 하시고 게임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알려드릴 거는 어, 이것도 있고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 만약에 내가 윗진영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내 이로써
그러면은 우리 팀이 쓰레쉬 또는 뭐 호응이 좋은 챔프들이 있다, 노틸러스 뭐 그런 것들 있죠.
시험에 빠져있소.
보통 초보자분들, 저tier분들은 이런 부시에 숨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잘하는 분들은 어디 숨어 있냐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여기 숨어 있어요. 어디? 이 나무 초록색 있죠. 그리고 나무 끝뿌리 한 이쯤 서 있어요. 여기 있으면 저기 이렇게 있어도 안 보여요. 이게 뭐가 좋냐면 우리 팀이 이렇게 들어가서 랜턴을 던져줘가지고 좀 더 가까운 거리에서, 여기 부시에 있으면 거리가 머니까 이게 좀 호응하기가 힘들거든요.
집중할 것이오.
근데 여기 있으면 일 초라도 줄일 수 있어요. 이 각 포인트들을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렇게 딱 달라붙어서 숨어 있죠. 여기 나무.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안 보이죠? 이때 어, 쓰레쉬가 이렇게 끄는 척하고 살짝 빼주다가 이제 랜턴 던져서 또 각을 보겠죠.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연습하는 법은 챔피언을 이렇게 생성해봐요. 내가 이렇게 있을 때 어디까지 보이는지. 어? 아, 이 그림 근처로 오면 여기 있어도 보이는구나. 그럼 살짝 더 뒤로 가야지. 그림을 밟으려고 하는 순간 조금만 더 뒤로 가서 이렇게 대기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 각 포인트들을 좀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거 백날 봐봤자 한번 해보는 것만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응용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서 대기 갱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순간까지도 용의 영혼을 염탐할 것이오.
그게 뭐냐면 뭐 제가 지어낸 거긴 한데 이 고tier분들은 정말 자주 쓰세요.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뒤에서 대기를 하는 거예요. 보통 저tier분들은 이게 뻔한 갱킹을 많이 하는데 이제 고tier분들은 뭔가 싸움이 일어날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뒤에서 대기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느냐, 이게 사람마다 모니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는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보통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적 챔피언을 제 모니터 끝자락에 놔두고 캐릭터를 정중앙에 놔두면 웬만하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모니터에 맞게 그 시야를 한번 체크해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쯤에서 대기를 해요. 모니터를 이렇게 살짝 맞춰놓고 오케이, 여기 안 보이겠구나. 계속 거리 유지하다가 싸움이 열린다. 그때 바로 가서 호응을 해주는 거예요.
짚이지 레전드에서.
더블유 타고 가서, 그럼 적도 반응 시간이 줄어들고 어, 왜 옆에서 안 나오고 갑자기 여기서 나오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포인트들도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연습 모드에서 연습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일단 기본적으로 일자로 그었을 때는 안 보이는구나, 이것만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